안녕하세요, 엘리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아침 영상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너무 무리하게 일을 진행했더니 목감기가 들었었나 봐요. 이렇게 한 며칠 푹 쉬고 나니까 영상도 안 올리고 아예 그냥 집에서 푹 쉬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틀 만에 목이 많이 호전되었어요. 구독자님들께서 혹시 코로나 아니냐고 걱정하셨던 분들 계셨는데요. 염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촬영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입문자용 세트부터 시작할게요. 와우, 이 아이 보세요. 와, 너무 이쁘다. 그죠? 이렇게 금 들어있고요. 와, 이렇게 또 자구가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세트에 제이드 스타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치와와 같은데 맞죠? 치와와 이렇게 사이즈 예쁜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8cm, 네, 7cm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다음 이렇게 <clears throat> 철화가 엄청 큰 아이가 이렇게 있네요. 이 아이 사이즈는 한번 재어볼까요? 사이즈가 네, 14cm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차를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14cm까지 나가는 철화가 있고요. 와우, 여기 또 몰개인도 있네요. 네, 몰개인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몰개인 7cm, 아니에요. 9cm까지 나가는 몰개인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또 금 들어있는 철화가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 잘 모르겠어요. 예, 이 아이는 마리아과인데요. 하나이는 금이 약하고요. 하나이는 완벽한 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마리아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아우, 정말 튼튼해요. 이제 밭에서 바로 뽑았더니 입장 자체가 엄청 단단하고 튼튼해요. 다음, 이 아이도 센치 한번 볼까요?
네, 이 아이도 9cm까지 나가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 네, 철화도 이렇게 두툼한 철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까지 달고 있네요. 네, 얘 안 보여드렸네요. 이 아이도 뽀글뽀글 뽀글이로 이렇게 있습니다. 밭에서 바로 뽑아서 모양새는 그렇게 단정하지 않지만 여러분 아주 싱싱하고 건강하고 튼튼한 아이들로 여러분들께 보냅니다. 특별히 입문자용 세트이기 때문에요. 입문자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고 또 요런 세트로 재구성해서 5분께 다시 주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분만 주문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입문자용 세트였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13번 세트인데요. 이렇게 퀸즈 마리아와 곰, 이 두 아이가 짝꿍을 이루어서 여러분들께 들어갑니다. 13번 세트 퀸즈 마리아만 해도요. 얼마 전만 해도 이 아이만 퀸즈 마리아요. 이 아이 한 단품만 해도요. 5만원, 6만원 하던 아이예요. 아시죠? 네, 그런 아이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35,000원에 두 아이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아우, 퀸즈 마리아 너무 멋지네요. 이렇게. 이번 아이는 14번이고요. 이름은 마릴린입니다. 마릴린, 여러분, 이 아이는 금수저예요. 귀족인가 아시죠? 마릴린 품격 있고요. 금 상태 완전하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여러분께 저렴한 가격으로 드립니다. 15만원입니다. 몇백만 원 하던 아이인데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께 저렴하게 15만원에 나가겠습니다. 아, 멋지네요. 네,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사이즈는 10cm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까요? 네. 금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멋집니다. 순수 마리아 보고 계십니다. 어우, 이 아이는 자구가 이렇게 멋지게 달려있네요. 열었습니다. 이렇게 네, 금은 완벽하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자구가 또 있습니다. 이 아이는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제가 볼 땐 자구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멋진 16번 순수 마리아 여러분들께 13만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요, 스카이 마리아입니다. 엄청 대품이고요. 멋져요. 이렇게 와, 멋지다. 네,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우, 이렇게 생겼네요. 와, 이렇게 멋진 아이가 네, 이렇게 멋진 아이를 여러분들께 7만 원에 스카이 마리아 드립니다. 아, 멋집니다. 정말. 아, 얘들 정말 분리만 해도 엄청 가격 나가는 아이들인데, 네, 이렇게 18번 드립니다. 다음은 번호를 훌쩍 뛰어넘어서 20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0번은요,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철화인데요. 묵은둥이네요. 이렇게 네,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멋지네요. 용트림을 한 것처럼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레인보우 가격은 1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15cm까지 나가는 레인보우였습니다. 네, 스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게 지금 자리 잘 잡았고요. 이렇게 잎장이 엄청 넓어요. 이 아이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스텔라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아이 특징을 잘 아시죠? 잎이 엄청 넓고요. 테두리가 붉은색을 유지하고 있는 예쁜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이 아이 여러분들께 일단 사이즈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요, 네, 7cm까지 나가고요. 이 아이 여러분들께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